자, 오늘은 ONEWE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RBW 소속의 밴드고요. 2018년도에 데뷔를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활동을 했는데 뮤직비디오 리액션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정규 2집이 나왔고 타이틀곡 제목이 별 헤는 밤이에요. 제목 자체가 약간 서정적인 느낌을 담고 있는데 노래 어떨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달려주고 딴딴따라라라란 딴따라라란 오리엔탈적인 느낌이 역시 있어요.
밤 아래서 너의 어깨 너머로 숨을 가쁘게 쉬며 쏟아지는 작은 별 1초의
Verse. 지금 뭔가 리듬은 박진감 넘치는 형태로 진행이 되죠? 거기에 반해 보컬 톤은 약간 되게 짙어요. 뭔가 감정적이고 호소력 같은 것도 좀 있고.
두 손을 모아 하늘에 빌었어.
나라로라라라. Pre-chorus, 하프타임, 빌드업.
우린 별에는 밤하늘을 달려
바바바바밤 이런 느낌. 원위의 특유의 그 느낌이 잘 녹아들어가 있고, 어우, 시원시원하네. 좀 되게 선굵은 느낌도 있고, 확실해. 되게 확실하죠. 뭔가 직관적이고. 빰 빠밤 빠밤 빠바밤 따나나 간주. 와, 라이브 합주 녹음입니다. 아, 녹화죠, 녹화. 오, 아, 뮤직비디오 때깔 좋은 것 같아요. 2절 verse.
넌 내가 유일하게 안아봤던 별 하나. 감정은 불타 일촉즉발.
빡, 빡. 한번 풀어주고, 정석적인 라인이고, 베이스 애들이 땡, 오! 아우! 오! 연주적인 쾌감이 있어요. 오, 여기 어디야? 달, 약간 달 느낌인데, 그죠?
다시 12번의 별자리를 그려.
Come on! 아, 베리에이션 좋아. 브릿지. 에너지 잃지 않고 이제 박진감 넘치는 형태로 계속 가지고.
와, 좋은데? 일렉 솔로 좋아하는데 모션도 너무 좋고, 라인도 너무 좋은데? 네, 여기 찍어주고, 여기
우린 별에는 밤 하늘을 달려 가득히 채워진 너를 보며 영원을 약속해.
섹션. 오, 좋아.
다시 12번
아, 이게 그러니까 되게 정석적인 형태로 노래가 진행되거든요. 그 안에서 이제 더 화려한 기교나 섹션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
가득히 채워진 너를 보며 영원을 약속해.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하되 그 기본 위에서 이제 화려한 것들을 더하는 거죠.
다시 12번의 별자를 그려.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 있어줄래 나의 작은 별아.
뭔가 확실히 감성적인 느낌이 품어 있어요. 노래가 되게 빠르고 신나는 것 같아 보여도 그 안에 뭔가 어딘가가 뭔가 감성적인 그런 게 있달까? 달려주고. 좀 시원시원하다, 요번 노래는. 오, 때깔 너무 좋은데? 자, 노래를 한번 들어봤는데 전체적인 감상으로는 시원시원하네요. 그리고 되게 대중적인 감성을 품고 있습니다. 크게 봤을 때는 호불호 갈리지 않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노래의 기본 골자로 되어 있는 진행 자체가 말 그대로 약간 원위 스타일이란 말이지. 오리엔탈이라는 단어가 잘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설명할 길이 약간 <laughs> 이거밖에 없기는 하거든요. 뭔가 좀 동양적인 느낌을 확실히 좀 품고 있는 진행이죠. 그리고 드럼의 화려한 fill-in과 일렉 기타 솔로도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요번 앨범의 수록곡이 총 11곡이더라고요. 요즘으로 따지면 약간 고봉밥 스타일인데, 아, 수록곡도 한번 들어봐야지.